안녕하세요, 오분만입니다. 2022년 서머 휴가, 네, 여름 휴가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강릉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강릉을 원하시나요? 축제가 가득한 경포대의 뜨거운 바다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나만의 레포츠를 즐기겠다, 양양바다를 원하시나요? 가족과 함께 편하게 쉴 수 있는 바다를 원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요. 자녀가 어리다, 그러면 안심하고 놀 수 있는 바다를 찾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오분만은 강릉을 뒤지고 뒤지고 달리고 달려서 찾아낸 두 곳의 해변을 소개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곳은 정동진 주변에 위치한 동명해변 관광지입니다. 울창한 소나무 숲을 지나면 바로 아름다운 해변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곳을 왜 추천해 드리느냐? 첫 번째, 바로 이 아름다운 해변 옆에 그늘이 쫙 깔려있는 소나무 숲입니다. 그래서 어디나 돗자리를 깔고 가족분들이 편하게 바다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렸어요. 토요일에 방문했는데도 이렇게 해변이 한적해서 가족분들이 노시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동해바다 이 깨끗한 물 좀 보십시오. 와우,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해변에 낭만 포토존까지 있어요. 이곳에 두 분이 서서 사진 찍으면 바로 인싸각이죠. 자, 주차로 고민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이곳은 무료 주차가 가능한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 시설까지 완벽하게 있습니다. 어른 3,000원, 어린이 2,000원. 좀 비싼가?
여기 파라솔이랑 그 튜브 같은 거 가격이 어떻게 되죠?
네, 그리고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튜브와 그 다음에 파라솔도 대여가 되죠.
파라솔에 그러면 파라솔
네, 가격은 파라솔하고 돗자리 포함해서 10,000원, 그리고 여기 보이는 튜브 10,000원, 시간 제한 없이 대여 가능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파라솔에 깔개까지 해서 10,000원, 튜브도 하나당 10,000원, 시간 제한 없이. 네.
가족 단위의 편안한 휴식을 위해 오시겠다. 동명 해변 관광지 첫 번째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다음을 위해서 또 5분만은 달립니다. 또 달리고 달리고 달려서 찾아간 곳, 어머나, 정겹게 새끼제비들이 반기는 곳이에요. 그만큼 동심이 중요한 곳, 어린아이들이 안심하고 해수욕을 즐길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은 바로 안인 해변입니다. 주말이면 이렇게 가족 단위, 어린 자녀분이 있는 가족 단위가 많이 오시고요. 이곳이 왜 어린이들에게 안심하냐면 벌써 물높이 보십시오. 수심이 깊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파도가 정말 잔잔한 곳입니다. 동해바다는 파도가 센 날이 많이 있는데요. 이곳은 이 앞에 돌 보이나요? 이 돌들이 방파제 역할을 해줘서 요쪽으로 요쪽으로 돌아가면 어린아이들이 노는 물놀이장 쪽에는 아주 잔잔한 호수처럼 물이 흐르는 아주 최적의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해변입니다. 자, 반대쪽에서 봐도 저 돌들에 부딪힌 파도가 잔잔해져서 아이들이 평온하게 놀고 있는 모습 바로 보실 수 있죠? 하지만 이곳은 그늘이 없어요. 그래서 꼭 이런 그늘막 텐트 필수입니다. 자, 그리고 그 돌들 사이에는 채집 활동을 하는 아이들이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깨끗한 물에 작고 예쁜 물고기들이 있어서 그랬네요. 하지만 이곳은 정식 해수욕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샤워 시설이 없다는 점 꼭 알고 가셔야 되고요. 주변에 다행히도 예쁜 카페도 있으니까 카페에서 차도 마시고 또 미처 준비하지 못한 피서용품은 근처 슈퍼가 있어서 없는 것 없이 많이 팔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5분만은요. 가족과 함께 편안한 나무 그늘 아래에서 한적하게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동명해변 먼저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린 자녀가 있다 그러면 아이들도 안심하게 놀 수 있는 안인 해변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여름 휴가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요. 강릉에 있는 이곳 한번 휴가지로 고려해보세요. 지금까지 오분만이었습니다.